미친 것처럼.
네 맘속에 날아가
더 높이
박수 한번 재밌으면 박수 한번.
아, 아직 안 더운 것 같은데 한번 더워볼까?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 Oh yeah. Let me tell you, tell me, hey, hey, 왔어요, 왔어요. Are you ready? 정신을 불러 친구들 불러 오늘은 낮이고 밤이고 땅에서 굴러 바로 휘둘러 눈앞에 현실을 비켜 시치프리 티켜진 PC 미리 헬리 원해 보는 세상도 지금부터 내가 다뤄 잡아놨던 인생을 버리고 하늘로
정신 차리고 보니 또다시 돌아온 저의 시간. 학교 숙제, 학교 숙제.
나처럼 그루비하게.
나처럼 그루비하게.
정신
저지고 불이 또다시 돌아와요. 내 지긋지긋해 알바면서도
월급 그런 뭐해도 다시 가름비 나가는 거 아니라 모르겠더라. 그냥 풀어제껴 오늘은
나도 화끈하지 않나요?
한 가지 버리라.
나처럼 그루비하게.
어, 여기요!
와, 얘 오늘도 쩐다.
죽여!
쩐다, 쩐다. 쩔어, 쩔어. 왕의 남자. 와, 대박. 와.
I my homie going on and on. I will set you free as it can be. 원치 않아 네가 보냈지라도 나는 꿈 꿈이라고 말을 해. 꿈이라고 말을 해. 대체 우리 불안해. 내가 말했잖아. 내가 우리 불태우고
나처럼 그루비하게. 너무 귀여워. <laughs> 네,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곡이에요. 오케이.
오랜만에
갑시다.
너의 포토그래프.
여러분 예쁘게 찍어주세요. 추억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 하이.
You're like a dream, I just wanna you. 너와 하고 싶어 talk all night. I love you baby, I'm waiting for you. 우리 만나가 설레는 오늘 Sunday. 할 말이 있는데 혹시 잠 들어줄래? Look at you my baby. 숨이 멎어버린 것만 같아. 웃어봐 웃어봐 간직하고 싶어 영원하길 너 나의 photograph.
너마저 기억 속에 그대가 맞아. 난 그대의 흔적을 쫓아가도 난 여기 나 그대 매일 특별하게 만들어준 나는 너의 그런 점이 좋아. 가끔 걸쳐 쓰고 보러 오는 너가 좋아. 이렇게 특별한 날 전부 다 눈이 너무 좋아 샵이 샵 포토그래프.
흘러가리 순간이 나
Oh baby feel so special. 딱 오늘 같은 Sunday Sunday. Oh 아름다운 맘을 예쁘게 담고 싶은데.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갈게요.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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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baby 우리만 설레는 오늘 Sunday.
오늘은 Saturday.
고맙습니다.
Sunday 아니야
Sorry sorry. 못 봤다. 아, 진짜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여러분? 네. 우리 멤버들 짧게 소감 한마디 하고 오늘 인사드릴게요.
제가 살면서 낮에 이렇게 많은 에너지를 써본 게 처음이에요. 근데 분명히 오늘 토요일이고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되게 토요일 날 이렇게 한 적 처음이신 분들 많을 텐데 재밌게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 뭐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토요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박수 한번 크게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너무 재미있었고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은 잘 모르지만 여러분들도 이 시간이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른 시간인지라 콘서트를 하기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밥 정말 맛있게 잘 먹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끝나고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아까 드신 분들은 디저트 잘 챙겨 드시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돈가스 드세요.
맛있겠다!
일단 이렇게 포토그래프로 마무리를 할 수 있게.